안녕하세요. MP5K로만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다른 팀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오나?
오는 것 같아요. 와요.
와요?
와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러분들 MP5K니까 가다가 짤파밍 집에서 먹어서 바로 싸워도 돼요. 가까운 짤파밍 집에 가세요. 7번님 왜 앞에 갑시다. 바로 밑에 7번님.
아, 잠깐만.
어머니 그쪽에 사람 내렸어요.
여기 앞에. 우리 쪽 앞에. 네. 사람 있어요.
앞쪽 있어요?
네. 조심. 집에 있네요.
2층 집이요?
네. 한 명 기절.
아.
Nice.
Nice.
Nice. 바로 푸시할게. 나이스.
그 주변에 사람 많을 거예요. 저팀 많이 내렸어요.
네.
여기 방.
하나 더. Nice.
나이스.
이 사람 아까 1등한 사람 아닌가?
여기 내 뒤에 사람 찾았다.
몇 번님?
3번, 3번.
3번님, 3번님 쪽으로 갑시다 우리.
빼고.
난 보이진 않아 지금.
여기 다시 하나.
아, 확인.
폭발.
전방에 있어요. 150 방향.
나무 뒤에 우리 본것 같다.
야.
우리 위에 한 명. 15, 15.
15? 아, 이거 어떡하지? 양쪽인데?
개딸피.
우선 건너갑니다.
나이스.
아, 지금 저기를 온다. 팀. 1명, 2명, 3명, 4명.
오케이.
집에도 있습니다, 팀이.
그 기절했어요, 이번님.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 앞에 160. 160, 160.
피님. 지금 3번 핑이라고.
돌.
오번에 핑하세요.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
뭐야?
아우, 아프다.
예.
잡아줘야 되는데, 막자.
뭐야.
왼쪽에 기절. 못 썼다, 하나.
와, 나 탄이 없어 이거. 뭐야, 5탄. 9탄 왜 이렇게 없지?
와, 뒤에.
내가 각 걸린다. 와.
자, 우리 안쪽으로 집 쪽으로 내려가. 집. 봤어요? 나 9탄 먹어야겠다. 와, 탄 없어.
앞쪽이네. 앞에 110방향, 110방향 하나.
탄 이렇게 부족할 줄 몰랐다.
야, 음료 오빠 너무 빨라.
저 지금 473발 있어요.
오케이.
5번이 거기 더 있어요. 더 있어요, 더 있어, 5번은.
저 먹었어요. 저는 탄 먹었어. 자, 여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그 뭐야, 다시아가 왜 있어?
150, 150, 150, 150 길
확인.
오케이, 확인.
건너요. 150 뛰셨어요.
자기장 나와요. 이번에
와, 자기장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하나 기절, 150 하나 기절.
자, 빨리 뒤에 있는 사람 타세요.
한국이.
아, 쌍둥이 맞았어.
걔 기절했어, 걔 기절했다. 정면에 있던 애, 그 트랙터 있던 애 기절시켰어요.
올라갑니다. 언덕 위로.
거기 트랙터 있어요. 트랙터 사람 있어요.
그거 기절시켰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기절.
나이스.
트랙터 있었는데.
그거 기절시켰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밑으로 붙읍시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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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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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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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정면. 죽더라, 죽더라.
뭐야, 2명 남았네.
8대2인가?
명.
8대 4, 8대 2.
여기 있다, 제 앞에.
와.
우후!
돌게요, 돌게요, 돌.
뭐야? 네, 9대 아니 8대 1, 8대 1 끝.
1번. 1.
아니 last one, last one. 집안에 있어.
자, 위치만 파악되면 단체로 주먹 들고 갑시다. 위치만 파악되면.
오케이.
아.
이쪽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네, 핑크로 이제 판타에 이겨줍니다. 불쌍하다. 근데 그거를 여성을 시켜버리네.
어!
아, 됐다, 됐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10번님 있는 쪽.
여기 있다. 주먹, 주먹. 주먹, 주먹.
주먹, 주먹, 주먹. 갑시다.
프라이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발견, 발견.
연막, 연막.
여기 있다. 발견, 발견.
고고!
주먹, 주먹.
아이가, 좋아라.
너무 불쌍해.
뛰어도 돼요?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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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안 돼, 안 돼, 안 돼. 주먹, 주먹.
아! 막아, 길막해.
주먹, 주먹.
네, 죽였다.
네.
장전한다.
아, 나이스. <laughs> 이제.
고맙습니다.